아, 안녕하세요. 조금 늦었지만 아, 나들이로또 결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백사십사 회 이천이십일 년 첫 회고요. 어, 결과는 오 등 나왔습니다. 먼저 붙어다니는 수 예상했던 것 중에 아, 여기 삼십이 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하고 십삼 번 이 같이 나와버렸네요. 아, 그리고 두 번 붙고 이제 세 번째 한 수 나온 조합. 어, 예전 같으면 이제 한 수가 따라왔는데 요새는 잘 안 따라오는 경향도 있거든요. 근데 따라왔다 안 따라왔다 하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거나 칠 번, 삼십일 번 예상했는데 요건 둘 다 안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대칭수 십구 번 딱 찍었는데 십구 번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콜드수는 좀 애매하다고 그랬는데, 아, 결과적으로 요 끝에 있던 삼십이 번 요게 이제 그 서른여섯 번째 해당되는 숫자인데 요게 나왔고, 여기서도 삼십삼 번 나왔고, 근데 예, 이십육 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 그러니까 구백사십사에 안 나왔으니까, 아, 요번에 예상수로 한번 더 놓고 갈 예정입니다. 사이수는 여기 예상했던 대로 십구 번 하나 나왔고요. 아, 요거는 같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요중에 이제 한, 한 수가 나오면 다른 수가 같이 안 나온다고 그랬는데 이쪽에 모두 다 제외 적용됐거든요. 아, 지난 회차 보면 여기 이 번, 십구, 삼십삼 이렇게 세 개 맞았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조합에서는 이 번, 십구, 삼십삼, 아, 네 번째 조합 오 등 하나 됐습니다. 좀 안타까웠던 게 이제 예상수에서 어, 삼십이 번이나 이런 것들 있긴 있었는데 여기 섞는 과정에서는 뭐 다 빠졌거든요. 최종 십이 수 고를 때. 어, 일단 이상 결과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조만간에 이 엑셀로 그 프로그램 만드는 방법을 하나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이렇게 버튼을 만들어 갖고 눌렀을 때 이게 나오게 하는 건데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어, 엑셀이 장, 단점, 장점이 이 자체에서 그냥 고르는 방법이 있고, 여기다 이제 셀 하나하나에 수식을 주는 방법이 있고, 아, 이건 이제 엑셀 매크로라고 그래갖고, 어, 그걸 활용하는 건데, 책에 설명하는 대로 뭐 이렇게 눌러갖고 범위 설정하고 이렇게 하면 복잡하거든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 딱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명령어도, 아, 그리고 명령어도 그 필요한 부분만 딱 찍어서 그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거거든요. 어느 정도 그 기본이 있는 분 같으면 그 하루면 그냥 딱 끝날 내용이기 때문에 그 설명만 드리면 이제 그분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응용을 해야 되거든요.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일단 여기 보시면 이건 소삼합 요거 이제 분포되게 하는 건데, 지난 회차 이제 결과가 그 나왔잖아요. 이렇게 지난 회차 당첨 번호가 이렇게 있을 때 이제 당번 입력이나 이런 버튼을 눌러주면 이쪽에 딱 분리돼 갖고 일단 써지거든요. 이렇게 쭉 이제 입력이 되고요. 분포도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구백사십사 회로 회차 바꾸고, 여기 분포도 이걸 눌러주면 여기가 이제 쭉 정렬이 되거든요. 예, 색깔까지 다 입혀졌고요. 그 다음에 요 이웃수 보는 거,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엑셀 매크로로 한 게 아니라 어, 셀에다가 이 함수 자체에다가 이런 걸 다 넣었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아, 위쪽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이제 버튼 이거를 클릭할 때마다 이게 바뀌면서 요거에 맞춰서 이쪽에 이제 그 바뀌는 거거든요. 요런 게 이제 브이룩업 함수로 불러와 주고, 그리고 이제 이쪽 거는 요거를 데이터를 또 이쪽에서 카운트 저걸로 해갖고 이제 쭉 맞는 것들만 골라지는 거고, 요 색깔 변하는 거는 다른 데서 한 게 아니라 요 위쪽에 보면 그 색깔 맞추는 게 있거든요. 어, 아무튼 그걸로 한 건데 그건 나중에 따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소삼합 같은 경우도 여기 구백사십사 회 이제 결과가 나왔으니까 여기 색깔 입혀야 되잖아요. 그러면 구백사십사 회로 이렇게 바꿔주고, 그리고 나서 색칠하기 요 버튼을 누르면 바로 색칠이 되거든요. 예, 이렇게 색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백사십오 회 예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구백사십오 회 준비회차 해놓고 소삼합을 누르면 여기 밑에 데이터가 쭉 나왔거든요. 근데 요거 칸 치는 것까지는 제가 이거 자동으로 하게 하는 걸 몰라갖고 요거는 제가 수동으로 그냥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매크로 수식 화면 잠깐 볼게요. 키보드에 왼쪽 Alt 키하고 에프 십일 번을 같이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매크로 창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보면 시트 몇 번 시트인가 나오고 거기 아래 하단에 적어 놓은 그 시트 이름이 쭉 나오거든요. 그럼 해당되는 시트를 누르면 이쪽에 여기 나와요. 근데 이제 제가 프로그래밍 한 거는 어, 대부분 예를 들어 소사막 같은 경우 보면 여기 제일 위에 이제 서브하고 이름 쓰고 요 괄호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변수 이제 선언해 준 거고요. integer 정수로. 여기서 보면 이제 for next 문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꽤 이쪽이다 하는 그냥 단순한 서술문하고 뭐 if문 딸랑 요거거든요. 다른 거 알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색칠할 때 색깔 지정하는 거, 요거는 지금 함수값, 그 변, 저 뭐야, 셀 값을 지정하는 방법이거든요. 셀하고선 여기 이제 표현하는 방식인데 이런 것만 알면 돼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데 그것만 설명을 나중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상으로 간단하게 그 결과 분석 마치고요. 어, 조만간에 그 구백사십오 회 예상문을 뽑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 그 결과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